이번 영상에서는 웹 에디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디터 사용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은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우선 상단에 자신의 계정 이름과 역할, 여러분들은 아마 일반 유저로 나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로봇 이름과 그 로봇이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상태인지 오프라인인지를 나타내 줄 것이고, 이 오른쪽에는 Add Widget, 위젯을 사용을 하기 위한 Popover UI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위젯이 나오게 됩니다. 이 위젯 사용 방법은 6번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젯을 또 만들게 되면은 하다 보면은 이제 여러 위젯이 만들어져서 화면이 어질러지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 경우에 만약 모든 위젯을 없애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이 우측 상단에 있는 Clear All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코드 에디터와 출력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웹 에디터는 위젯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출력 창이나 코드 에디터 창을 이렇게 자유롭게 옮길 수 있습니다. 또한 우측 하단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크기도 자유롭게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위젯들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줄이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코드 에디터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맨 우측 상단에 있는 이 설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폰트 사이즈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드가 이 위젯의 우측 라인을 넘어서도 코드가 이어졌을 경우에 다음 줄로 넘길지 아니면은 그냥 우측에 계속 코드를 위치시킬지를 설정할 수 있는 word wrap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word wrap을 on 하게 되면은 코드를 쳐서 우측으로 넘어간 코드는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되고, off를 하게 되면은 우측으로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 밑에 있는 minimap 같은 경우에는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해 보셨다면 알겠지만 이렇게 코드가 매우 길 경우에 스크롤로 이동을 하기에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우측에 있는 minimap에 이 부분을 누르고 이동을 하게 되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지만 이런 식으로 코드가 있는 부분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동을 할 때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될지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AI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API 키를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API 키를 어떻게 가져와서 저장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밑에는 여러 예제 코드가 있습니다. 긴 코드도 있고 기본 코드, 뭐 이 에디터, 이 위젯, 기본 위젯을 사용을 하기 위한 예제 코드도 있고 카메라, 모터, 초음파 센서, 그리고 웹캠에 있는 손 제스처 인식 테스트, 슬라이더 위젯, line tracing, 라인 감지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 코드를 작성을 하고 이 위에 있는 run 버튼을 누르게 되면 코드가 실행됩니다. 예를 들어서 Pathfinder 라고 출력을 시켜 보겠습니다. run 누르게 되면은 실제로 터미널 이렇게 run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 출력이 이 아웃풋에 나타나게 됩니다. 기본적인 웹 에디터 사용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코드를 적고 실행을 할 수 있고 그 출력이 아웃풋 위젯에 나오며 다른 여러 위젯을 추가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